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경남 창녕군 부곡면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요, 이 차선 도로변에 있는 답입니다. 현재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진입로는 아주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천천히 이곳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 차선 도로변에서 현재 앞쪽에 보시면 구가 하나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 구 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진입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는 지금 이쪽 방향에서 제가 서 있는 왼쪽 방향으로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이 차선 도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입 조건이라든지 그리고 주변 환경들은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땅을 보면서 이 땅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땅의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부곡면에 소재하고 있고요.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목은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답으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현재 벼가 식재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면적은 약 팔백구십사 평 정도 되는 그런 땅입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이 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은 오른쪽에 보시면 국도변에서 진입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양을 보시면 아주 네모 반듯하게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이 땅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편에 지금 약간 돋아 올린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는 무슨 용도로 활용하신 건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것도 잘 활용하면 뭐 그런대로 활용의 가치는 있지 싶습니다. 이 농지는 농지로 활용한다는 그 개념보다 소유하고 계시다가 다른 용도로 변경을 해서 활용을 하셔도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것을 보면 바로 앞쪽이 이 차선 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에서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구비로 지금 진입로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주변에는 공장도 있고 그리고 비닐하우스 작물을 재배하는 시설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나중에 제가 자세한 것은 서류를 가지고 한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뭐 그런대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땅의 길이가 저 앞쪽에, 저 앞쪽에 있는 저 끝에 선까지 길이고요. 그리고 좌우폭도, 좌우폭도 충분히 잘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하우스 하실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그런대로 괜찮지 싶습니다. 이곳이 활용가치의 용도는 제가 서류를 가지고 제가 사무실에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자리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저는 평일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전화 많이 주시고요. 이상으로 총리공인중개사사무소 소장 이영수였습니다. 영상을 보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